양쌤의 행복한 국어.
안녕하세요. 양쌤입니다. 이제 사 학년 국어 사 단원 일에 대한 의견으로 들어갑니다. 이 단원에서는 사실과 의견을 구분하여 이해하고 사실과 의견을 생각하면서 글을 쓰는 것을 공부하게 됩니다. 첫 시간으로 사실과 의견의 차이점 알기를 함께 공부하여 보겠습니다. 교과서는 백십육 쪽에서 백십구 쪽까지입니다. 그럼 렛츠 국어!
렛츠 국어.
자, 여기 어떤 그림이 하나 있고요. 그 그림에 대해서 정우와 석원이가 이야기를 나누고 있네요. 한번 들어볼까요?
박물관에 단원 김홍도의 그림이 있었어.
응, 맞아. 그 가운데에서 나는 씨름하는 장면을 그린 그림이 가장 마음에 들었어.
이 그림은 조선의 삼 대 풍속화가로 불리는 단원 김홍도의 씨름이라는 그림입니다. 두 친구가 이 그림이 있는 박물관에 간 모양이에요. 정우는 박물관에 그림이 있었다는 것을 이야기했고요. 석원이는 자신이 가장 마음에 든 부분을 이야기했네요. 두 친구가 이야기한 내용이 어떤 차이가 있는지 한번 알아봅시다. 정우의 말을 다시 한번 보면 박물관에 간 자기한테 있었던 일을 그대로 이야기했어요. 그리고 그림이 박물관에 있었다는 그저 눈에 보이는 사실을 이야기했죠. 그런데 석원이는 그 그림에 대한 자신의 생각, 즉 의견을 이야기했어요. 이렇게 같은 상황에서도 사실과 의견은 차이가 있답니다. 그래서도 우리가 사실과 의견을 구분할 수 있는데요. 아까 본 것처럼 있었던 일이나 눈에 보이는 것을 그대로 이야기하는 것을 사실이라 하고 그것에 대한 생각을 의견이라고 합니다. 누가 봐도 달라지지 않는 것은 사실, 보는 사람에 따라 조금씩 달라질 수 있는 것을 의견이라고 합니다. 석원이가 쓴 이 글의 문장들을 사실과 의견으로 구분해 봅시다.
정우와 함께 박물관 현장 체험학습을 다녀왔다. 박물관에는 우리 조상의 생활 모습을 담은 그림들이 전시되어 있었다. 그림에 나타난 조상의 생활 모습은 오늘날과 많이 다르다는 생각이 들었다.
여기에서 첫 문장은 말 그대로 있었던 일을 그대로 이야기한 것이니 사실이겠죠.
아래 문장도 눈에 보이는 그대로를 이야기했습니다. 즉, 사실이겠죠. 하지만 마지막 문장은 석원이의 생각이 들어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다른 생각을 할 수도 있겠죠. 예를 들면 조상의 생활 모습이 지금과 같은 부분이 많아 보였다라고 다르게 생각할 수 있는 것처럼요. 그래서 이 마지막 문장은 의견이 되겠습니다.
사실은 실제로 있었던 일이야.
의견은 대상이나 일에 대한 생각이야.
자, 이제는 우리가 사실과 의견에 대해서 구분할 수 있을지를 한번 알아볼게요. 여기 말판이 보이죠? 이 말판의 칸마다는 어떤 문장들이 있는데요. 이 문장이 사실인지 의견인지를 한번 알아봅시다. 호랑이는 동물이다. 이 내용은 당연히 누가 보더라도 호랑이가 동물이죠. 이건 당연히 달라지지 않는 어떤 눈에 보이는 사실입니다. 친구들과 사이좋게 지내야 한다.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 사람도 있을 수 있죠. 이것은 어떤 한 사람의 생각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문장은 의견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여행을 하면 즐겁다. 분명히 여행에 대해서 어떤 좋지 않은 경험이 있는 사람은 당연히 여행이 싫은 사람도 있을 거예요. 이것은 생각이죠? 의견. 동생이 자전거를 탄다. 이것은 그저 있었던 일입니다. 다른 사람이 본다고 동생이 자전거 타는 사실이 바뀔 리가 없죠. 그렇다면 이것은 사실. 엄마를 도와 설거지를 했다. 여기에 어떤 생각이 들어가지 않았죠. 그저 있었던 일이니 사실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는 빠르게 사실인지 의견인지만 확인하면서 넘어가 볼게요. 참 잘 구분했어요. 이제 사실과 의견을 잘 구분할 수가 있겠죠. 그런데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이 하나 더 있어요. 그것은 바로 같은 상황이나 장면을 보았을 때 사실로도 말할 수 있고 의견으로도 말할 수 있다는 점이에요. 여기 펭수가 인사를 하고 있네요. 분명 이 하나의 사진을 보고서도
펭수는 귀엽습니다. 펭수는 인사를 하고 있습니다.
라고 말할 수가 있을 거예요. 사실로도 이야기가 할 수 있고 의견으로도 이야기가 가능하죠.
오늘은 이렇게 사실과 의견을 구분하는 학습을 해보았습니다. 정리를 해보면 사실은 있었던 일이나 눈에 보이는 것을 그대로 말하는 것이고요. 의견은 사람에 따라 다른 그것에 대한 생각이었습니다. 꼭 기억해서 다음 시간에 글 속에 있는 사실과 의견을 구별해보는 수업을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여기까지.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안녕!